웨스트민스터 채플을 이십오 년간 섬기신 알티 켄달 목사님께서 골로새서로 말씀을 나눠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신비로운 고난의 이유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어요. 그때 목사님께서 우리 삶에 주어진 이 고난을 피라미드 구조로 설명하셨는데요. 가장 낮은 단계의 고난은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는 여러 실망들과 같은 것입니다. 아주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고난이죠. 인생 전반에서 경험하는 사소한 좌절의 문제 같은 것이죠. 단계가 올라갈수록 관계의 어려움이나 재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나 극복하기 어려운 정신적인 고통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좀 더 고질적인 문제들이에요. 우리가 쉽게 벗어날 수 없이 강하게 종속되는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의 이 고난의 피라미드의 정점에는 복음을 위하여 겪는 고난이 있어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흔히 경험할 수 없는 고난이지만 인생에서 경험하는 고통의 문제 가운데 가장 숭고하고 가장 높은 단계의 고통 말이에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 삶을 돌아보니 제 인생의 고난의 피라미드가 너무 낮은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더 많은 고난을 경험하고 더 높은 단계의 고통을 느끼고 싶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고통의 문제가 이 낮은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에 한편으로는 안도하며 살아갑니다. 다행으로 여겨요. 그런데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의 삶에 그분을 위한 고통을 채우는 것을 기꺼이 감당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고 영광스러워요. 어떻게 하면 인생을 좀 더 즐겁고 흥미진진한 일들로 채우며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루하루를 인생의 행복으로 꽉꽉 채우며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청년들에게 제가 고난의 화두를 던진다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러운 일이죠. 고난은 우리에게 가장 매력 없는 주제이고 우리가 가장 마음을 열지 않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고난주간을 지나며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깊이 생각해 볼 때 바울의 이 신앙이 제 마음을 많이 두드렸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복음을 위한 고난을 부인하거나 외면하거나 삶에서 끝없이 밀어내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 지구 반대편에서 기아나 전쟁에 시달리며 고귀한 생명을 잃어가는 누군가를 바라보듯이 그저 안타까운 연민과 동정을 느끼며 거리를 두고 살아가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제게 질문할 거예요. 목사님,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 감당해야 할 고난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위한 남은 고난이 정말 없습니까? 물론 평온하고 안전한 삶에 굳이 고통의 문제를 끌어들일 필요는 없죠. 굳이 주변과 갈등을 일으킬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된 평화와 안전을 감사해야 합니다. 다만 우리는 그 안에 허락된 우리의 몫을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참 좋아하는 시편 구절이 있어요. 시편 백삼십칠 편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그리워하며 울며 노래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그들의 짙은 그리움이 느껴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유롭게 예배했던 지난 시간을 그리워하며 울고 있는 이스라엘의 심정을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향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회복하길 원하는 간절한 목마름으로 그들은 바벨론의 강변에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저도 눈물이 나요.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그들처럼 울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위해 울고 계세요? 이 시대 외면당하고 배척당하는 교회를 위해 울고 계신가요? 여러분, 이 시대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향한 새로운 형태의 핍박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청년들과 교회의 고난이 상관없는 이야기가 되는 건 아닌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교회의 위기와 어려움에 대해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반응에 무감각해질까 봐 마음이 아픕니다. 청년 여러분, 정작 이때 복음과 거리를 두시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와 거리를 두시면 안 돼요. 여전히 먹고 사는 일에 골몰하느라, 여전히 나 자신을 위한 삶에 집중하느라 이 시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외면하지 마세요. 인생이 조금 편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인생이 풍요롭고 안전하다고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교회를 위해 울어야 하는 시간을 지나고 있어요.
여러분의 기도의 눈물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천 년 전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신 그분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시대 청년들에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 우세요. 이 시대 교회가 감당할 사명을 위해 울고 이 시대 새롭게 직면하는 교회의 시련을 위해 우십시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예배하던 그 시간을 향수하며 새로운 영광을 위해 기도하세요. 새롭게 회복될 교회를 위해 울며 씨를 뿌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 이 눈물을 감당하세요. 이것이 여러분 인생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입니다. 우리가 모두 이 고난에 동참하기를 주저하지 않고 함께 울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